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저희를 좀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흐리고 흐리다는 일기예보였는데 오늘 보시다시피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네요. 오늘 파크골프 개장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하늘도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오늘 개장식에 앞서 어, 열한 시에 연산면사무소 발대식을 했는데요. 예, 그때 당선되신 이은관 회장님께서 당선되었습니다. 예, 참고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본 행사를 곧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돌려놓고 앉으세요.
모델이 안 좋아가지고.
아유, 모델 너무 멋있으세요. 돌려놓고 앉으세요.
배는 볼록 나오고.
아, 이렇게 돌려놓고 앉으세요. 그럼 여기 앉으시던지.
네, 여기 좀 쳐다보고.
배 나온 사람
잠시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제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곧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저기 배 나오면요 축하할 일이에요. 애 못 낳는다고 난리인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좌석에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의자가 붙잖아. 영근이 자리 만들고 싫어. 영근이로 원래 자리 만들고 있어. 의자 막 빼서.
아, 여름이네 이제.
어, 언제 오셨어요?
큰일이다.
자, 새벽에 안 자고 오래되면 자? 아니, 나 그거 못 자. 한 시간이나 잠자니까 못 자. 그것도 다 똑같아.
나도 잠을 못 자가지고 나 강령 사는 데 가서 수면제 좀 달라 그랬더니 수면제 이렇게 주는데 이거 먹어도 소용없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서울 성인병원 가서 하루 종일 가면서 검사하라고 어, 세워놓고 이렇게 하니
다 소용없어. 나 진짜 전남대에서 수면 검사 했거든. 나도 잠을 먹어서 일박 이일 거기서 어, 병원에서 그리고 약도 사오고 가정의학과 약도 사오고 정신과도 사오고 별일 다 했어. 나 면제를 먹었어. 근데 자꾸 약이 수면제 도수가 올라가. 올라가는데 나도 도수가 올라가니까 내가 새까맣게 자기가 목욕권장하자 자다 말고 혼자 나가는 빤스거라고 대문 열고 나가는 거야.
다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먹었어 들었어 어떻게 하는데 저녁에 해가 떨어지고 잠자리 들면 테레비 불을 다 끄라는 거야. 핸드폰이고 다 불빛을 안 나오고 그러면 안 하는 거야. 어, 깔라고. 아니 티비 뭐 다 아니 무조건 테레비 아, 그게 불빛이 제일 나쁘다는 거야.
예, 지금부터 시장님께서 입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논산시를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백성현 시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백성현 시장님께서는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 행복을 넘어 시민 감동 시대를 열어가시는 백성현 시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민 감동을 위해 헌신하시는 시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창한 사월 좋은 날씨에 어, 내빈과 기관단체들을 모시고 오늘 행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행사는 개회선언 국민의례와 함께 축사, 테이블 커팅, 시타, 기념 촬영으로 진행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 황산벌건 연산면 파크골프장 개장 행사의 막을 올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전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이하 예식은 행사 관계상 생략해서 모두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본 개장식에 앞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저희 연산면의 가장 어르신입니다. 강대혁 연산면 어르신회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시민 행복시대를 이어가시는 백성현 논산시장님이십니다. 이상구 논산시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남충 논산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태모 논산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허명숙 논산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도승구 논산시 파크골프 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내빈께서 참석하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소개시켜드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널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연산면 파크골프장에 대한 간략한 개요가 있습니다. 공사 개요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연산면 표정리 이백사십구 번지 이 번지 일 원이고요. 예, 사업기간은 이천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까지 한 사 개월 정도 소요됐습니다. 총 사업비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요. 아, 보시다시피 파크골프장 구홀과 화장실, 조명타워 등 설치했습니다. 어, 여기 계신 시장님과 관계 부서 직원님들이 노력을 해서 팔월 달에 공사를 준비해서 십이월 달에 완공했고요. 어, 일월 달에 연산면으로 이관돼서 오늘 뜻깊은 개장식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모두 고생해 주신 시장님이야 시의원님 네 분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논산 연산면 파크골프 회장으로 당선되신 이은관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그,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자리까지 끝까지 이렇게 지켜주신 데 대해서 감사 말씀드립니다. 우리 연산면에 이 골프장이 생기게 된 그 저기는 우리 시장님 이하 어, 의원님들, 그다음에 관계부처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장소가 우리 그 연산면의 주민들의 소통과 만남과 건강한 장소로 더욱더 어, 발전시킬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연산면 어르신의 분회이신 강대혁 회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우리 연산면에 이와 같이 노인들의 건강을 위해서 골프장을 만들어주신 우리 시장님과 우리 이상구 부의장, 의회 의원님 여러분들이 협조를 해서 또 큰 돈을 들여서 여기다 만들었습니다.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또 오래오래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민 감동시를 열어가시는 백성현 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그동안 편안하셨습니까? 예, 보고 싶었습니다. 어, 제가 시장이 된 지 꼭 이제 이 년이 돼갑니다. 아, 이 년이 되는 동안 정말 저도 깜짝 놀라고 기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다 이뤄냈어요. 다 이뤄냈습니다. 이 내용들이 잘 완공만 되면 논산은 새로운 인구가 유입에 대해서 어, 인구가 늘어나고 또 잘 사는 논산으로 크게 변화될 것이다. 아, 그리고 대한민국이 드디어 알아주는 최고의 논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요. 여러분께서 거기에 대한 큰 자부심을 갖고 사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논산이 앞으로 역전, 인구의 역전을 가져오는 시기를 제가 약 오 년, 육 년 후 이천삼십 년부터 보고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들이 다 완공. 그래서 논산의 불야성을 이루는 새로운 신천지의 세계 논산을 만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무엇보다도 우리 파크골프 오늘, 어, 어, 경기장을 개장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여러분 잘 아시죠? 이 파크, 어, 공원, 그다음에 골프가 함께 합쳐져서 바로 현대, 에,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스포츠는 일본 홋카이도에서 발생이 되어서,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급속도로 많은 파크골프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논산에서도 아주 큰 인기가 되어서요. 어, 과거에는 우리가 게이트볼 그러면 어르신들만 치시는 그런 놀이, 그, 어, 운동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이 파크골프는 남녀, 어, 중년 이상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고, 아, 그런 골프로서 아주 대중의 현대적 감각을 가진 갖춘 그런, 어, 스포츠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약 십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세우는 데 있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나 바로 연산 면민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과 아, 또 희망을 저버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논산시 그리고 우리 시의회 여기 또 어, 이상구 의원님 오셨고 또 김남충 산업건설위원장님 또 이태모 우리 허명숙 의원님 오셨습니다만은 이분들이 적극적으로 또 뒷받침을 해서 다행히 오늘 준공식을 할 수 있도록 어, 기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해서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아울러 어, 이 파크골프장을 통해서 여러분 체력 건강 증진 그리고 서로 주민 화합 또 활성화를 통해서 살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연산 면민 여러분, 연산 시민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아, 오늘 늘 연산 면민을 위해서, 아, 우리 연산을 위해서, 우리 논산시를 위해서 어, 함께 어, 빠지지 않고 참석하셔서 여러분을 격려해 주시는 우리 강대혁 어르신 회장님, 우리 도승구 논산시의 또 파크골프 협회 회장님, 그리고 이용관 연산면 우리 파크골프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어, 연산 면민 여러분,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의 연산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상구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저렇게 해야지. 짧게 끝내야지.
아, 그렇죠. 미친데 오래 하는
네, 안녕하세요. 논산시의회 부의장 이상구입니다. 예, 먼저 우리 저 백성현 시장님 모처럼 만에 연산에 오셨는데 그 파크골프장을 성대하게 잘 해주셨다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장님 고맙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정치 일선에서 그 은퇴를 해가지고 팔 년 동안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제가 다시 여러분들의 부름을 받고 복귀를 해서 우리 백성현 시장님도 당선되고 저도 당선되고 일 호 어, 그 방문을 하셨을 때 그 백성현 시장한테 연산 면민 전체가 파크골프장을 건의를 하셨습니다. 우리 시장님하고 우리, 어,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 당선자 여러분들께서 공약을 하신 덕분에 오늘 이렇게 그 일 년 가까운 기간 안에 성대하게 그 파크골프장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백성현 시장을 비롯한 우리 그 의원님들에게 고맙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여기 연산 파크골프장 주변은 좀 정비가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될 겁니다. 아시다시피 고양리 노인회관에서 오는 그 제방 뚝이 지금 현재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 그 평생 그 연결이 안 될 걸로 막 그 지역 주민들이 우려를 하셨는데 그것도 백성현 시장께서 결심을 하셔가지고 우리 논산시에 지금 설계가 거나 다 완공이 돼갑니다.
돈 못 써.
한 이십억 정도의 예산을 투입을 해가지고 내년
이따 오라고 돈도 못 써.
하루가 번호가
여름까지는 완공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나 혼자서 못해.
그렇게 해서 완공이 되면은 저쪽 표정천에서 이쪽으로 좀 접근하는 접근
아, 그래서 내놓으라.
징검다리라도 돼서 여기 파크골프가 여러분들 접근하기 편리하게끔 제가 잘 뒷받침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 차례 제가 이 공사를 하는데 일 년 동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공사 감독을 나름대로는 했습니다. 해서 했지만 좀 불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녁에 전기도 이게 사각 들여가지고 지금 네 군데 야광을 켜놨거든요. 전기 시설도 다 돼 있기 때문에 저녁 시간을 활용해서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아주 전천후로 잘 만들어 놨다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부족한 부분은 제가 그 하나하나 체크를 해가면서 실무자들하고 건의를 해가지고 뒷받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김남충 논산시 의원님께서 축사를 하십니다. 네, 그러시면 다음은 도승구 논산시 파크골프 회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방금 전에
거기하고 직장이 틀려요.
발대식에서 인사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우리
어제 했다고 하고 또 안 하면
연산 파크골프 클럽 창립과 함께 여러분들이 건강과 행복과 체력 증진에 백세 건강 스포츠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논산은 지금 십육 개 클럽에 정식 등록된 선수가 육백오십사 명입니다.
의문서 이거 뜯어 의문서.
그 중에서 면 단위의 파크골프장이 처음 생기고, 어, 등록한 선수가 팔십오 명.
이거부터 이 빨간 줄 먼저 게.
그러니까 논산에서 이렇게 면에 파크골프장이 생기고 또 회원이 팔십오 명이 생기면서 출범하는 것은 오늘 출범식에 처음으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은행에는
우리, 어, 백성현 시장님께서, 어, 논산시에 지금 삼십육 홀 파크골프장이 진행 중에 있고요.
먹으려고 하는 거. 먹으려고 할 거다.
또 강경, 연무,
행복지수?
저 연산 이렇게 면 단위와 또 취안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좀 출범하고 준비하고 있고요.
회사에
그래서 지금 십육 개 클럽에 육백오십사 명의 회원들이 건강, 백세, 체력 증진을 위해서 더군다나 이 아름답고 멋있고 근사한 삼십 년의 영원한 친구 파크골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애들한테 꼬마들한테
여러분 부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연산면 파크골프의 발전을 위해서 축사를 해주신 저희 내빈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테이프 커팅이 있겠습니다. 네, 테이프 커팅은 저희 내빈들과 어, 저 희망하시는 분 나오셔서 저희가 커팅을 멋지게 하겠습니다. 우리 커팅을 할 때는 모두 힘찬 환호를 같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커팅 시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사람들만 잘라도 꽉
일단 커팅.
반대로 써요.
부의장, 부의장, 부의장님.
테이프 커팅할 때 내빈께서는 모두 한마음 한뜻을 담아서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제가 할게요. 자, 여기 보시고, 자, 테이프를 잡아주세요. 저를 한번 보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커팅을 하시고 저를 보시고 박수를 치셔야 됩니다. 아셨죠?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성공을 기원하며 파크골프장 테이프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저를 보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를 보고 그냥, 그냥 보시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됐습니다.
자, 다음은 테이프 커팅에 이어 시타가 있겠습니다. 파크골프장의 시타를 하시겠습니다. 시아님께서는 시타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자, 시아님께서 시타를 하실 때 모두 나이스 샷, 좋은 샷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장님께서 좋은 샷을 할 수 있도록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샷!
다시 한번 멋진 샷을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다음은 어르신 회장의 시타가 있겠습니다. 자, 연산면 강대구 어르신 회장님께서 또 멋진 시타를 하십니다. 우리 모두 한 뜻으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샷! 다음은 이상구 부의장님의 또 멋진 시타가 있겠습니다.
장갑 안 끼고 안 하면.
샷! 자, 오늘 모두 멋지게 샷을 날려주셨습니다. 멋진 샷과 스트레스 날리시고요. 여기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들도 오늘 스트레스 날리시고요. 네, 공식적인 네, 개장식 행사 끝나고 다가애가 있습니다. 잠시 자리에 머물러 주시기.